응. 그리고 약간 좀 가까워서 그런가? 차가 너무 많아. 저기 호박도 있다. 하긴 내 애들 데리고 오기 좋으니까.
그니까 진짜.
응. 아, 그리고 여기가 특히나 애들 데려오기 좋았던 게 약간 아, 애기 기차 이런 거 있고 프로그램 이런 거 있고, 그치?
야, 여기서 애기인 척 해야겠다.
좀 말도 안 되지.
내릴까? <laughs>
<laughs> 아까 내리고 버리고 올까, 그치? <laughs>
어, 바나나 놔두고.
어, 마음에 든다 그랬잖아. <laughs> 주차할 수 있어? 우리 엄청 걸어가겠다. 말이 엄청 탐욕스러워. 당나귀도 있어.
아이, 장난이 귀여워. 여기는 wine tasting area네.
아, 그래?
음.
마시고 시작할래?
아, 술?
어.
여긴 prepare 절로 가요. 저 general.
어디, 어디, 어디? 아, 여기?
General.
아, 더워. 어, 햇볕이 진짜 미쳤다. 박스가 생각보다 귀엽네.
완전 귀엽고.
끈이 있었으면 좋겠다. 어, 사람들 얼굴 안 나와. 아, 그러네. 귀여워. 뭔가 애기들이
이 와인.
어디 앉을래? 여기 저기 앉.
여기 앉을, 여기 앉을까?
어.
자기야, 이거 영상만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
<laughs> 오, 오빠 얼굴 팔려도 상관없다 그랬지?
어, 맞아.
어, 조심해. 오빠 헤드폰 조심해.
Corn maze too.
딱 풍경도 딱 찍고
어, 풍경 보이면 여기 뭐.
딱 이렇게 딱 멋있게 하늘부터 딱 해서 딱 내려오는 거지. <laughs> 우리 아, 아 녹음돼?
그거 다 녹음된다고.
아 미안 미안 미안. 짜잔.
이거는
Corn maze. Maze 맞나?
오케이, 완료.
어, 한번 보겠어.
아니, 호박 딱 들고 있어.
응, 응, 그럴라고. 이런 거. 저 비켜줘. <laughs> 너무 그늘지거든. <laughs> 가지를 보여주고 싶은데.
이거 있네.
어디? 열매 같아. 원피스에 나올 것 같은. 가지 꽃도 예쁘다. <laughs>
여기네. 아, 이것도 다른 가지고 우리가 아는 가지 저기 있네.
어디서 나 안 보이는데?
여기 있다, 여기 검은 거.
아, 기네 길쭉한 거. 이것도 허브 이런 거 아니야?
몰라.
허브 같지 않아? 냄새 맡아봐. 타임인가? 타임?
아니야, 타임 이렇게 안 생겼어.
<laughs>
머핀 하면은 맛있을 것 같은데? 뭐? 여기 berry는 여기네.
아, <laughs> 벌레들. <laughs> 이거 라즈베리인가 봐. <laughs> 근데 좀, 근데 좀 상태가 좀.
아, 이거 어떻게 따 이거.
이런 거.
아, 이거 상 아주머니한테 보여주고 이래서 안 그래.
<laughs> 아니, 벌써 핑계거리잖아. 어, 근데 여긴 괜찮은 것도, 아니, 나는 이만한 거 생각했는데.
그 중에 이런 괜찮은 거 따야지.
그래.
생각보다 크기가 너무 작은데?
아, 여기서 그냥 먹고 싶다 그냥.
하나 따서
어,
<laughs>
먹어볼래?
그래도 되겠다. 아, 나 물티슈도 있어. 아, 근데 그 파우더 들어있는 건데.
화장품 맛 나게.
어, 화장품 맛 나는.
이런 건 큰데?
뽑아봐봐.
이쪽으로 한번 가볼까? 어, 잘 몰라.
어, 여기 조금 상태가 왜 이러냐? 오빠 여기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
아, 저 한국에서 팔려와가지고.
<laughs> 한국에서 팔려왔어?
네.
<laughs>
저도 한번 저도 저도.
빨리 더 그거 빨리.
그냥 따서 먹고
귀여워.
음.
봐봐, 보여줘. 응.
Keep walking for four days.
음, 이쪽에 또 베리가 또 있나 보다.
오, 저 있어.
저거 잡을까?
저쪽에 타야 돼? 저기.
아, 그럼 다시 일로 가야 돼?
어, 저거 버스 정, 정류장 아니면 절로 걸어가든지 둘 중 하나.
나 벌써 땀나. <laughs> 나 뭐가 제 지금.
나도.
근데 이걸 머리에 다시 묶지 못해.
해줄까?
아, 그래. 됐어. <laughs> 근데 차가 많다.
어, 우리도 저런 선루프 있는 거 타고 싶다.
픽업하는 차.
저거 차양막.
아, 그러게. 차를 잘 골라 타야겠네.
어, 먼지도 잘 안 나는 거 같고.
응. 뭐 하러 가죠?
홈메이지를 하러 갑니다.
어머지.
해가 떨어지기 전에 나올 수 있을지.
나 안 들어갈까?
<laughs>
<laughs>
아, 근데 형 진짜 어떻게 이런 색깔의 신발도 딱 맞춰져 있어가지고 신기하다. 응, 나비.
오늘 최대 수혜자.
음.
아, 온도가 좀만 더 낮으면 좋을 텐데. That way?
아, 아이스워터 살까?
왜? 이거 있어야 돼.
저거 뭐야?
Apple cider 마실래?
애플 사이다? 어. 식스 달러. 덥다.
응.
덥다는 말만 들어갈 것 같아. 미로 사진. 나도 들어야.
와.
근데 어디가 나오는 데지?
옆에.
근데 갈림길이 있긴 있어?
응.
아, 있네. 어디로 가야 돼?
우회전.
<laughs> 왜? 조심해, 이거. 베이면 아프겠다.
Tiene que, hay que llevar más. 엄청 긴데?
지 포기할 거면 지금 포기해. <laughs> 빠른 후퇴.
제가 사진 멋있게 찍었습니다 아까.
야, 봐봐, 옥수수.
어, 저 미국 사진 해서 딱 찍으면 돼.
귀여워.
Peach. <laughs> 어, 복숭아가 안 보이는데? 맛있는 걸로. 해도 맛있어 보이는데? 오, 잘 따져. 맛있어, 그리고. 무서워서 못 만지겠다.
귀여워. 엄마.
조심해. 머리 가발 같지?
아니.
머리 가발 같아.
뭐야? 정, 정체가 뭐야?
<laughs> 되게 조그매.
저랑.
먹이 들라 그런다.
<laughs> 잘 먹네. 저 진짜 가죽이 예쁘다.
응.
너무 잔인한가?
엄청 윤기 나는데?
멋있어. 어?
윤기가 나는데?
응, 막, 맞아. 털에서 진짜 윤기가 나. <laughs> 치즈. <laughs>
항상 보고 싶어.
해바라기씨. 어, 호박씨 같이 생겼네.
근데? <laughs> 어, 물이, 물이.
안 되나? 아, 저거는 다 될 것 같은데?
어, 그럼 어떡하냐? 그냥 주워야 되나? 땄어? 아, 뭐 그거 따로. <laughs> 잠깐만. 잠깐만.
이게 딸라는 게 아니야, 누나.
<laughs> 고군분투. 어, 떨어진다. <laughs> 뛰는 것 봐.
아무로.
사진만 찍어주면 고맙.
<laughs> 우와, 우와, 우와.
따줄게. 이거 빨리빨리.
<laughs> 우와, 진짜다.
야, 여기 있는 거 다 우리 거야.
<laughs> 신났어. 와, 잘 딴다. 여기 일하신 경험이 있으신가 보네.
애교, 애교.
<laughs> 와.
좋아, 좋아.
어, 봐. 오빠가 받아. <laughs> 나, 나, 그, 나 줘. 오, 짱 많이 땄어.
아!
고생했어.
짱이다.
와, 대박.
아. 여기서 괜찮은 것만 해서 골라. 어, 근데 다 맛있을 것 같아.
오, 다 맛있어 보여.
아.
노동자의 삶. <laughs> 우리 양파 많아, 집에.
엄청 크네.
아. 초코가 타는데 사람 짱 많아. 으.
내 옷 색깔이랑 이렇게 다 해서 내 근육이랑. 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, 알겠어, 알겠어.
아, 이거 다 찍힌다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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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영상이야? 아, 미안.
<laughs> 개웃겨.
이요.
<laughs> 아, 자꾸 사운드 넣냐고. <laughs> 하나하나 올리게?
아니, 복숭아는 빼야지. 이게 다르니까.
아.
Those are peach and apple.
Next in line.
응.
How much?
그렇지.
Five ninety-five.
복숭아가 비싸구나.
Sixteen
이거 홀개인가?
형, 근데 저 형이 형 일부러 진짜 맞춰 입고 왔죠?
어, 저 생각했지. 어, 이거 오빠 아니야? 오빠 여기 옆에 있어 봐봐. 저거 따라해봐, 똑같이.
제가 박스 들어드릴게요.
아, 숨겨놔. 저거 따라해봐, 포즈. <laughs> 바보 같네. <laughs> 됐어. 똑같이 생겼네. 아, 턱이 다르다. <laughs>
야, 비디오 슈퍼.
한 번만! 한 번만 더. 할 것 같아. <laughs> 한 번만. <laughs>
<laughs>
했다, 했다.
사람 너무 많은데?
음, 예쁘다. 완전 형형색색. 이거 설마 여기서 그 하는 거였어?
아이, 아이스크림 맛있나봐.
여기? 아, 아이스크림 먹을까?
먹을래? 홈메이드래.
홈메이드?
홈메이드, 홈메이드.
아, 홈메이드.
아이스크림 정도는 사 먹으면 하겠다.
아, 아이스크림. 와, apple cider slush도 있네.
라즈베리는 없어 보이는데.
자두도 있네.
어, plum도 있었어. 약간 딸기 알갱이가 있는 것 같아.